많이 기다리셨죠? 2022년 이 중에서 복삼재는 지난 영상에서 설명드렸듯이 입니다. 경우 삼재이기는 하나 길합니다. 빛을 동반한 시원한 바람이 불어 꽃이 피어나고 만발하니 늦은 봄이 된 것 같으실 거예요. 즉 새로운 기회와 운이 오고 있음을 알려주는 것이죠. 다만 믿고 하는 것에 실패가 있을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사람을 조심하셔야 하고. 안녕하세요. 화연아씨입니다.
선생님, 기다렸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이제 그 삼재 중에서 복삼재로 들어온 나이, 그러니까 삼재 영향이 아예 없는 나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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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기다리셨죠? 2022년 임인년 삼재띠는 쥐, 원숭이, 용띠가 있는데 이 중에서 복삼재는 지난 영상에서 설명드렸듯이 쥐띠입니다.
음,
쥐띠의 경우 삼재이기는 하나 길합니다. 다만 그래도 삼재인 만큼 노력하시는 일이 있어도 믿고 하는 것에 실패가 있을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사람을 조심하셔야 하고 조금은 내려놓고 선한 마음으로 일을 진행하신다면 삼재지만 길할 수 있습니다. 바로 복삼재라는 것이죠.
음,
쥐띠 여러분들은 빛을 동반한 시원한 바람이 불어 꽃이 피어나고 만발하니 늦은 봄이 된 것 같으실 거예요. 즉 새로운 기회와 운이 오고 있음을 알려주는 것이죠. 그리고 동서남북에 다 뜻이 있고 기인이 있으니 스스로 노력한다면 조금 더 빨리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실 수 있는 한 해가 되실 거예요. 하지만 사람으로 인한 손실이나 후회하는 일이 생기니 주의하시고 욕심을 버리셔서 쉬는 마음으로 매사에 임하시는 것이 복삼재로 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오늘 복삼재로 들어오는 쥐띠분들을 말씀드렸는데요. 다른 원숭이띠나 용띠의 삼재이신 분들이 그렇다고 악삼재로 들어온다는 말은 아니에요. 그러니 삼재라고 너무 시무룩해 하시지 마시고요. 저는 손님들에게 항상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좋다고 하여 자만하지 마시고 나쁘다고 하여 좌절하지 마시라고요.
음.
그리고 공수는 바뀔 수 있다고. 안 좋다고 하여도 부단히 노력하시면 악삼재에서 복삼재가 될 수도 있는 것이고, 좋다고 가만히 있으면 복삼재에서 악삼재가 될 수도 있으니 여러분이 하시기 달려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연아씨였습니다.